제주 남방큰돌고래의 핵심 서식지인 대정읍 노을해안로가 인간 활동으로 인해 심각한 위협을 받고 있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해양시민과학센터 파라는 오늘 기자회견을 열고 지난 십 년간 폐어구에 얽혀 죽거나 다친 남방큰돌고래가 아홉 개체에 달하며 현재도 세 개체가 밧줄과 낚싯줄에 걸린 채 고통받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오염수는 버려진 유해 질소와 인 성분이 합쳐질 차로.
조사팀이 노을해안로 연안 십 킬로미터 구간을 점검한 결과 육상 양식장과 낚시, 관광 선박 등이 주요 위협 요인으로 꼽혔습니다. 특히 대정읍 연안의 밀집한 양식장 배출수 인근 이십이 곳은 갈색 거품과 부유물, 광어 사체 등으로 인해 수질 오염이 심각한 상태였습니다. 또한 돌고래의 주요 출현 지점과 낚시 포인트가 겹치면서 낚시 쓰레기로 인한 인명피해가 잇따르고 있으며 관광 선박의 소음과 해상풍력 발전단지 건설 계획 역시 돌고래의 휴식을 방해하는 치명적인 요소로 지적됐습니다. 파라는 남방큰돌고래 보호를 위해 양식장 배출수 관리 제도를 개선하고 낚시 금지구역 지정과 해양보호구역 확대를 정부와 지자체에 강력히 제안했습니다.
어류를 지속적으로 섭취하면 어장에서 다량의 폐자재가 바다로 있는 것처럼 바다에.
한라일보 한미래입니다.
괴물 낚시의 성지라고 불립니다.